그 대신 나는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내가 그것을 내려놓았더니 되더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위대한 발견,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책이죠. 지금 중고가가 너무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가끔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도 제가 먹어버린 책 중에 하나라서 중간중간 너무 쪼개져서요. 제가 아무리 붙여도 계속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살살살 잘 모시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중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소리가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아시죠? 성서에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장면에서 골리앗 장수가 작은 다윗과 싸웠는데 어떻게 다윗이 이길 수 있었을까? 우리는 어떤 것이든 이룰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다윗과 거인 장수 골리앗의 이야기는 아마도 구약 성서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일 것이다. 거인 장수 골리앗은 자기에게 대항할 사람이 있으면 누구든지 나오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큰 소리를 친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려움에 아무도 앞에 나서지 않았다. 거인 골리앗이 나와봐. 아무도 나를 이기지 못해. 다 무서워했던 거죠. 얼마 후 다윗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소년이 그 거인의 결투 신청에 나간 거예요. 형들에게 몇 번이나 간청한 끝에 허락을 얻어낸 거죠. 형들은 다윗이 몇 겹의 두꺼운 갑옷을 입어야 한다고 말하며 거인을 쓰러뜨릴 장검도 주었다. 그러자 뜻밖의 반응을 보였다. 다윗은 이 옷을 입고는 걷지도 못할 겁니다. 그냥 제 방식대로 싸우겠어요. 무기 역시 평소에 사용하던 것으로 하겠습니다. 라며 물매와 시냇가에서 주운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가지고 싸움터로 나갔다. 블레셋, 지금의 팔레스타인 블레셋의 거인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무장한 채 무시무시한 창과 방패를 들고 있었다. 아무런 무기도 없이 다가선 이스라엘 소년을 보고 가소롭게 여기며 자, 어서 덤벼봐라. 네 살점을 새와 들짐승의 먹이로 주겠다고 했다. 이에 다윗은 전혀 동요하지 않았다. 자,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거인 골리앗은 지금 무장을 한 채로 나갔고 <laughs> 이 조그만한 다윗은 아무것도 어, 무장하지 않은 채 물매와 시냇가에서 주운 돌멩이 다섯 개를 들고 나왔다. 아주 우스운 장면인 거예요. 너는 검과 창, 방패를 가지고 나왔지만 나는 네가 멸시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를 대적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무릎을 꿇릴 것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너를 내 손에 맡기셨다. 거인 골리앗은 눈에 보이는 창과 방패와 같은 무기만 믿고 큰 소리를 쳤지만 다윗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힘에 의지했다. 자, 그 결과는 어떠했는가? 어린 이스라엘 목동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무릎 꿇게 만들지 않았는가? 물매와 달랑 돌멩이 하나로 다윗은 골리앗을 땅바닥에 쓰러뜨렸던 것이다. 다윗처럼 주님을 믿고 따르라 하는 신념을 받아들이고 목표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만 있으면 당신도 다윗처럼 인생을 가로막으며 버티고 있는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다. 여기서 골리앗은 여러분 앞에 나타나는 아주 큰 장벽, 이런 장애물을 이야기하겠죠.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소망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절대로 당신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당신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능력으로 이끌어주는 신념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아주 작았던 다윗과 아주 큰 골리앗 거인의 싸움인데요. 그 신념의 힘으로 싸워서 그 다섯 개의 돌로 쓰러뜨린 거예요. 여기서 신념의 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어떤 목표를 향해서 갈 때 내가 이것을 반드시 이룬다, 내 마음속에서 내가 이것을 이룬다라는 깊은 신념, 반드시 된다라는 신념이에요. 잠재의식이 이 신념에 반응을 하거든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뭘 믿고 쟨 저러지? 그런 사람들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사람들 반드시 이뤄냅니다. 그 신념이 있으면 반드시 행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되는 걸 당연히 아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습니다. 되니까, 반드시 되니까. 이건 아는 상태입니다. 여러분께서 그 마음 상태까지 가려면 이런 반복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된다라는 걸 당연히 아는 상태, 그 상태까지 가려면 반복이 필요하다. 자, 근데 여러분이 신념만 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요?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해주실 거야. 맡겨버리는 거죠. 맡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것이 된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결과는 그냥 맡기는 거예요. 내가 가만히 있기만 하면 안 되죠. 기회가 왔을 때 나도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웃긴 스토리 하나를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어떤 한 사람이 홍수가 나서 집에 이렇게 있는데 하느님이 나를 살려주실 거야. 이걸 아주 굳게 믿고 있었어요. 물이 차오르니까 이게 차가 지나가면서 빨리 와서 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나는 하느님께서 날 살려주실 거야. 가! 이렇게 <laughs> 한 거죠. 그 차는 갔습니다. 계속 이제 물이 차오릅니다. 위로 올라갔는데 이제 보트가 왔습니다. 빨리 타세요. 죽어요, 죽어. 그랬더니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살려주실 거예요.
<laughs> 가십시오. 그래서 보트도 <laughs> 가 보낸 거예요. 계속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헬리콥터가 왔습니다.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살려주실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헬리콥터 떠났습니다. 이 사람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습니다. <laughs> 이 사람이 죽고 하늘나라에 가서 하느님께 물어봤습니다. 하느님, 왜 저를 살려주지 않으셨습니까? 무슨 소리냐? <laughs> 내가 너를 살리려고 세 번이나 시도를 했지 않느냐라고 했다는 것이죠. 세 번이나 try를 했는데 이 사람이 잡지 않았던 것입니다. 굉장히 이제 뼈 때리는 말인데요. 나에게 기회가 내 앞에 왔을 때 당연히 될 거야. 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행동을 함께 해야 그것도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내 마음속에 이미지를 품고 당연히 될 거라는 신념을 가지고 액션은 취해야 되는 것이죠. 액션은 인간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액션입니다. 잡아야 하는 거예요. 내가 액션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핵심은 우리의 액션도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백십칠 쪽에 나오는 말이 당신 스스로가 행동함으로써 창조적인 과정에 동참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창조적인 과정에서 완성의 맨 끝에는 내가 행동을 해야 한다. 이미지를 품고 신념을 갖는 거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행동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이미지를 품고 이것은 반드시 된다, 내 마음속에서 된다라는 그 신념, 믿는 대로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고요. 챕터의 마지막에 첫 번째 원칙은 마음을 편안히 하고 자신이 열망하는 꿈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라. 이것이 신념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맡겨라. 맡기라는 것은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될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고 맡겨라 라는 것이죠. 그 대신 나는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내가 그것을 내려놓았더니 되더라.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것의 핵심 포인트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위대한 발견. 사실 You are born rich인데요. 당신은 부자로 태어났다. 굉장히 많은 주옥 같은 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을 가끔 이제 뽑아서 하나씩 하나씩 씹어 먹을 수 있도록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마인드파워로 성장하는 하루 되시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인드파워로 화이팅입니다.